꼭다리 한 번만 눌러달라고요? 다 해드려요. 저희는 여러분이 행복하시다면 예힌채요 네. 근데 발에 대해서 뭐 알아? 뭔소리야 귀찮냐? 근데 발이 어떤데? 니가 <놀람> 뭐 아냐고? 씨. <놀람> 하나, 둘. 아, 어. <웃음> 아. 괜찮아, <laughs> 잘 맞을게. 응. 어이. 아, 그래. 어떻 아, 그래. <laughs> 개월이 넘었잖아! 보 <laughs> 지금 보낼게. 보낼게. 아, 안보내도 돼요. 아니~! 아니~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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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내가 아니. 못 살겠어. 아니~! 지금 보낼게. 아니, 아니 안 보내요. 아니~! 안 보내요. 안 보내면 자동 환불되는 거 아시죠? 아니~! 지금 보낼게요. <laughs> 네, 네 확인해주세요. 예. 네, 알았고요. 네, 왔고요? 왔고요? <웃음> 왔고요? <웃음> 알겠어. 밖에 누르세요. 지금 아, 알았어, 당장 밖에 누르세요. 알았어, 알았어 알았어. 지금 당장 알았어, 밖에 알았어. 누르세요. 저 번호 앞에서 누르세요. 여기 왔어. 형 저거 원래 누르고 야너 그냥 나오라고. 수비와이 속도 자체가 후비? 달라진다고. 수비수비가 <laughs> 후비? <laughs> 뭐야? 그래 그 아이스링크장도 내가 <laughs> 내 <내가> 가자 가 그래가지고 <laughs> 갔는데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문 앞에서 사람 많다고 그럼 아이스링크 롯데월드 아이스링크장에 사람이 없겠니? <웃음> 당연히 <웃음> 많지. 너의 사각이 더 크다. 너의 관심이 더 크다 아니, 장난 아니야 진짜로 아니, 장난 아니야 진짜로 으으으 가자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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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, 여기 저 여기가 예민해가지고 카페 사장님이세요? 아 오늘 빌려가지고 안 입고 오세요? 왜 네. 뭐요? 싸움 잘해 아! 안녕니다 뭐야 이 씨? 마약에 숨을 헐 하고 불어야 눈물을 툭 하고 흘려야 상심 부리지 마 모든 게 마약에 with me 찾아와. <laughs> 막줄때 용. 네가 너무 좋아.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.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 볼래? 어떻게 생각해? 정말 말고 말해. 좋다, 고 좋다. 노래 꺼 봐. 잠깐만. 야. 나 똑바로 해. 아니, 이게 아, 그냥 전제 생각 얘기한 건데. 미안해요. 미안해. 미안해. 그래서 유도 말고 네 동생 있냐? 네 친구냐? 이런 것까지 방송에 막 나갈 것 같아. 그러니까... 그러니까. 방송 나갈 것 같으면 애초에 말을 똑바로 하라고. 그러니까 제 생각을 얘기한 건데 형이 더 분위기를 그러니까 좀. 그러니까 생각을 그딴 식으로 얘기하면 방송이 어떻게 나가겠냐고. 아 망했다 우리 팀. 이때 망한 것 같아. 야, 네춤잘 추냐? 그래 그 춤안 추고 랩. 랩 랩이 나해. 그러니까 방송 나가서 뭔 언더에서 랩해. 아이돌 왜 해, 그러면? 이보다 아이돌 같아. 윤호깔씨가 좀미실력이 하네 생각해. 아 그럼 응. 나는 언더레프하고 형은 모델하고 윤호는 응. 아이돌 하고. 그러니까 가서 모델 할 테니까, 아언더레프에 네 그냥. 그러니까 가서 모델 할 테니까, 아언더레프에 네 그냥. 아니 이네 애보다 춤잘 추냐고. 아니, 춤 야, 애보다 잘 얼굴 잘, 잘, 생겼냐고. 잘 생겼냐고. 아 뭐가 잘왔다고